하나님 아버지, 온전하게 주님 안에서 주님 품 안에 거하면서 참대 참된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 주의 마음을, 말씀을 깨닫고 이제 한 주간도 저희들이 세상에 속하나 그러나 그것은 나그네의 삶이요 과부의 삶이요 고아의 삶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온전한 집에 거하여 이 베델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 잠깐 롯에 대해서 좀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롯, 롯은 어떻습니까? 롯은 이러한 아브라함의 언약적인 행동과는 거리가 먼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롯의 선택을 통하여서 하나하나 우리가 이해해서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어떤 모습이었나, 아, 과거의 우리의 모습을 좀 돌이켜보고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지혜를 얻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롯은 어떤 선택을 해나갔습니까? 자신이 가진 이 분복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얻고자 육신적인 소욕을 쫓아서 어, 나갔다라는 것이죠. 이 아브라함과의 관점이 전혀 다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은 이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의 땅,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소돔 땅을 한번 주의해 봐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그러하다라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한참 우리가 좀 개발할, 근대화가 이루어지고 개발될 때는 어떤 모습이었어요? 제가 대표적으로 한 팔십 년대 우리가 이제 올림픽 할 때쯤 그때가 되겠죠? 얼마나 개발 붐이 일어났어요. 그때는 건축업자가 하루에도 돈다발을 이렇게 짊어지고 <laughs> 집에 들어갔다고 하니까 아, 중국이 최근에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잠깐이죠. 어, 지금은 어때요? 여기저기 그냥 피폐해지고, 어? 모든 그때 당시에는 모든 삶이 그냥 뭐 유토피아처럼 말이죠. 어? 우리의 삶에 풍족하게 해줄 것처럼 보여가지고 얼마나 기대가, 기대 심리가 컸습니까? 그러나 여기에 뭐라고 그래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 세계는 어때요? 전쟁과 기근과 환경 기, 어? 어, 이상으로 인하여 가지고 얼마나 큰 재앙이 몰려오고 있습니까? 마치 냄비에 뜨거워, 냄비 속에 있는 물이 뜨거워지는 것처럼 지구는 얼마나 지금 뜨거워지고 있습니까?
이 롯은 이 잠시 잠깐이면 일어날 이런, 예, 그 이면에 담겨있는 이런 재앙들을 알지 못하고 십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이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동쪽으로 옮겨갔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요단 동편이라는 것은, 어, 지금 우리가 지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사해가 있는 이 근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해 중에서 요단 동쪽, 지금으로 말하면은 저 요르단이나 이라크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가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아마 그 당시에는 초목이 생장하기에는 적절했던 것 같아요. 여기 뭐라 그래요? 에덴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으니까 아마 그, 그 당시에는 그 여러 가지 또, 어, 초목이 우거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는 아브라함에게 허락된 하나님과의 약속을 충분히 롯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롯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육신적인 소욕에 따라서 그 풍요로움에 더 관심이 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사해라는 것이 어떤 곳인가요? 음? 사해라는 것이 어떤 곳이에요? 소금의 호수죠. 아, 이스라엘의 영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이 세 개의 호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그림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세 개의 호수는요, 바로 헐몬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헐몬은 지금 참 이스라엘 땅이라는 건요, 참 신비로운 땅이에요. 그 경기도만한 면적인데도 여기에 세 개의 기후가 다 있어요. 해발 고도가 굉장히 높고 낮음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아주 곡창지대가 있는가 하면 사막지대가 있고 또 추운 곳이 있는가 빙하지대가 있는가 하면 또 아주 그냥 굉장히 척박한 사막이 있고 세계 지도가 다 함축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세 개의 그 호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메롬과 갈릴리 호수와 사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호수가 어디에서 물이 흐르냐면은 헐몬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헐몬에는 그 아직도 빙하가, 지금 빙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 계속 빙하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빙하가 녹으면서 흘러가지고 메론을 거쳐서 갈릴리로 거쳐서 사해 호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세 호수에 대한 의미를 굉장히 깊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명의 젖줄이 헐몬산에서 흘러가지고 메론을 거쳐가지고 갈릴리로 가서 사해로 들어가는데 시편에서도 다윗이 이 부분에 대해서 시를 어? 어, 노래한 부분이 있죠. 백삼십삼 편에 뭐라 하냐면 헐몬의 이슬이 시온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에서 하나님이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라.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헐몬이 바로 헤르몬산이에요. 그래서 같은 이름인데 이 헐몬이라는 헤르몬이라는 뜻은 아주 쪼개고 쪼개가지고 원석을 깨듯이 말이죠. 쪼개고 쪼개가지고 아주 성별된 어? 어, 산의 의미를 가진 성별되었다. 그러니까 이거 이 얘기는 뭐예요? 헐몬에서 마치 예수님께서 그 몸에서 나오는 그 성, 생수가 흘러가지고 마치 호수를 이루는 느낌을 우리가 어, 어, 느낄 수 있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흘러나오는 이슬이 물이 되어가지고 냇가를 이루어가지고 어? 어, 어, 온천이 되어가지고 메론 호수로 들어가요. 그래서 메론 호수는요 아주 작아요. 굉장히 연못과 같은 호수예요. 작아요. 그래서 지금 메론 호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그 호수에는 굉장히 약, 예, 예, 어, 미약합니다. 그 중요한 거는 갈릴리 호수예요. 갈릴리 호수에는 오만 생물이 넘실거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메론을 거쳐가지고 갈릴리 호수로 이렇게 전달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메론이에요. 그래서 메론, 메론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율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갈릴리 호수는 왜 생물이 넘쳐나냐 하면은 흘려요. 뭔가 위에서 받은 물을, 받은 물을 밑으로 흘려내기 때문에 오만 그 담수가 있어가지고 이 여기 속에는 오만 생물들이 넘실거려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했던 시, 그 구역이 어디예요?
갈릴리.
갈릴리, 갈릴리, 갈릴리. 그래서 이 갈릴리에는 오만 생물들이 넘실거려요. 그래서 이 신약의 예수님 신약의 은혜 시대에 아주 배경이 되는 곳이 바로 갈릴리 호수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갈릴리 호수는 밑으로 막 흘려주지만은 어? 사, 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렇게 베풀고 어, 이래야 하지만은 그러나 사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받기만 하지 흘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죽은 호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욕망의 호수, 그냥 죽음과 사망이, 예? 넘실거리는 이 호수에는요, 어? 여 주위에 이제 그 연해에서 있는 이 부족들은 요 다음에, 요 창세기 다음에 나오면 알겠지만은 수많은 그 부족들끼리 서로 전쟁하고 반목하고 죽이고 이런 장면이 나와요. 응? 여러분, 이런 것들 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해 근교에 롯이 정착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롯은요, 당장의 요단, 동, 요단 동편의 풍성함을 보고 그것으로 자리를 옮겨 더 풍족한 삶을 보장해 줄 것 같은 그런 기대로 이 사해 근동에 기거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후에 그것이 바로 베델이 아니라 아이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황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후에 이 롯이 어떤 처지에 처해질 것인가, 이 어떻게 아이라는 의미가 성취될 것인가 라는 것이 나오겠죠. 그렇게 된다면, 그죠? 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풍요로움을 보면은 뭔가 더 나은 축복을 줄 것 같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로 보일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잠시 잠깐 온갖 욕망과 죽음이 도사리는 그런 아이와 같은 상황이 펼쳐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둬야 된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오늘 롯의 선택으로 바로 세상에 남아있는 우리 이방인들의 잘못된 성향들을, 방향들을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부모 없이 이 세상에서 떠돌던 고아와 같은 이방인들입니다. 영적인 눈과 귀가 가려져서 멸망의 길이 뭔지 분별하지 못하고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제대로 된 길인가 스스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친부모인, 참된 부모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그 부모와 함께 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사회와 같은 욕망 속에 사로잡혀가지고 부모 없는 고아처럼 어? 유리방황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 이거를 스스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세상 욕망에서 탈피하고자 몸부림치는 그런 겸비된 이 고아의 마음, 과부의 마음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은 한순간도 잊지 않고 부모된 마음과 사랑으로 찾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미 이와 같은 우리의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그것을 성취하고자 롯을 아브라함과 함께 이 가나안 땅에 함께 붙여가지고 이렇게 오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요, 동서남북 종과 행을 통하여서 어? 복음이 전달되고 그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만나게 됐어요. 새 생명을 얻게 됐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제 우리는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아, 그래서 아, 이제는 든든해요. 마음이 든든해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해외 입양자가 유럽에서 얼마나 풍족하게 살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출생의 비밀을 알지 못해가지고 그냥 쩔쩔매면서 어? 그 빈 마음을 채우지 못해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다가 이제 와가지고 부모를 찾는 사람이 찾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못 찾은 사람도 있잖아요. 찾은 다음에 그 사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아, 내 부모가 나를 낳아준 부모가 이분이었구나. 이제는 나는 든든해. 그러잖아요. 음. 우리가 근본을 알지 못하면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많이 가져도요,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아.
따라서 우리는 매 순간 우리들의 선택적 문제도 이와 같이 아브라함과 롯의 입장에서 절대적으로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아, 내가 롯의 선택을 할 것인가? 아브라함의 선택을 할 것인가? 이 두 길이, 예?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가치로는 지금 보이는 것이 당장은 모든 것을 풍족하게 하고 기쁨을 줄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죽음과 저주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항상 하나님의 정도가 뭐냐, 이거. 이게 우리의 삶의 가치 기준은요, 항상 이거여야 돼요. 목적은 이거여야 돼요. 하나님의 정도가 뭐냐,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이걸 분명하게 알지만은, 알지 못하면요, 이게 뭔지 저게 뭔지 알지 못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하, 여기저기 들려지는 신앙의 형태들이 얼마나 다양하고 얼마나 어? 어? 무수합니까? 그 속에서 제대로 된 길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 있겠습니까? 절대적으로 못 찾아요. 어? 내가 이 말씀의 도를 깨닫는 삶을 최고의 목적으로 두지 아니하면은 이게 바른 길인지 저게 바른, 이 사람 만나면 저게 바른 길 같고 저 사람 만나면 저게 바른 길 같고 이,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음? 물론 하나님께서 어? 택함 받은 백성이라면 그 사람에게 조명을 해가지고 아, 저게 어? 맞는 소리야 이렇게 응답을 주셔서 그 길로 선택해 나가겠지만, 그래서 그게 칼빈의 성도의 견인이지만은 그렇, 그렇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동안 오늘날 현대인들은 무엇을 쫓아 살아왔습니까? 오늘날 그것으로 인해 세계는 어떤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한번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 인류는 문명의 이 길을 쫓아서 거기에 빠져가지고 살아왔죠. 그러나 지금 세계는 너무나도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넥센의 김정주?
정주. 네.
아, 어, 언뜻 보니까 이분이 자살해 죽었어요. 근데 나는 참 이분이 인상이 너무 좋고 참 착하게 생겼다. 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보니까 이 사람이 자살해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자살해 죽었냐 하니까 우울증에 너무 심해가지고 죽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삼성 이재용보다 더 부자예요.
넥슨 게임.
아, 아, 그런가?
게임에서.
어, 더 부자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자살해 죽었어요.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음. 여러분, 그 많은 것들을 가져도요, 그 사람에게는 뭐가 없어요? 채워지지 않은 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고, 고통스러우니까 스스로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자살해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타락한 이후에 종교심이 있어요.
근데 이 종교심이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그 생명이 온전히 담겨지지 아니하면 엉뚱한 길로 자기의 신앙의 형태들이 변질되어 가고 거기에 맹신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것이 채워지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굉장히 어, 그 공허함에 시달리다가 우울증에 걸려서 결국은 어, 좋지 않은 종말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세계가 그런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보면 그, 그렇습니다. 육신적인 소욕을 따라서 뭔가 그냥 파, 파헤치고 그냥 파괴하고 짓밟고 해가지고 뭔가 윤택하게 뭔가 도시를 만들고 어, 유복하게 어떤 삶의 어떤 형태들을 만들었지만 그 속에 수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어? 방콕을 하고 정신적인 질환에 걸리고 어? 어? 삶의 어떤 어? 뭐랄까요? 어? 그 길잡이가 없어가지고 어? 시름시름 하다가 어? 지금 요새 얼마나 그 정신병에 걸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종교심, 이 빈 마음에 참된 생명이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예수님 믿기 전에는 남편 없는 과부와 부모 없는 고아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롯은 세상 정욕을 따라서 하나님의 품을 떠난 고아요, 우리 이방인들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모두는요, 세상 어느 곳에서도 의지할 곳이 없이 유리방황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갇혀있는 내 모습을 보시고 주님은 내 손을 잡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생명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우리 신앙인이 아직도 이런 선택에서 온전한 분별을 가지 못하고 세상 육신적인 것을 쫓아 나간다면은 그것이 어찌 어? 베델의 삶을 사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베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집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집에 거하고 있다라는 것은 삼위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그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런 삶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삶인지를 여러분들이 좀 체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고아와 같은 이런 비참한 지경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구 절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육신적인 부모는 나를 버렸습니다. 육신적인 부모는 나를 지켜주지 못하고 먼저 떠나갔어요. 마치 배신하듯이 떠나갔어요. 여러분, 나도 죽으면 어떤 모습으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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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지 또 그 어떤 말을 남기고 죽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난 그럴 것 같아요. 누구 어떤 부모도 다 마찬가지예요. 하, 뭐 얘야, 아, 미안하다. 어? 내가 참 여러 가지 못 볼 걸 많이 보여줬구나. 어? 정말 그렇습니다. 내가 살면서 여러 가지 죄된 모습만 보여줬지 잘한 것은 생각 안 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원죄 가운데 있는 죄성이라는 것입니다. 아, 정말 이 죄성을 너무나도 많이 보여줬어요. 어, 그리고 떠나갔어요. 마치 배신자처럼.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나를 영원히 지켜주실 창조주, 진정한 부모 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기쁨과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군림하며 행위를 강요하는 이런 남편되는 이 율법이 죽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말, 말하고 있어요. 새로운 남편을 만나라 해요. 사랑과 위로의 남편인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온 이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맺은 이 구약의 언약을 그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이라는 조항, 조항으로 남겨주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이 축복된 율법의 조항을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으로 변질시키고 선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계명을 자신의 탐욕과 교만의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통하여 우리는 충분히 볼 수 있잖아요. 세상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충분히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신앙을 가질 수는 없잖아요. 교회 다닌다 하면서 성경만 끼고 다닐 수는 없습니다. 제가 저도 목사지만 전 목사를 신뢰 안 합니다. 목사가 가장 어, 어, 포장을 잘할 수도 있어요. 저도 저 보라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게 옳은가 그런가만 판단하라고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성경만 끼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성경 속에 들어가는 신앙을 우리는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율법은 변화되지 못한 인간들의 실체만을 드러내고 종결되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어떤 힘으로든 선과 의를 행할 수 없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것만 드러내고 율법은 죽은 남편처럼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인 행위를 의지하거나 어? 그런 신앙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계산적으로 믿음을 행할 수는 없고 계산적으로 우리가 봉사할 수 없고 계산적으로 뭔가 헌금을 하더라도 그렇게 봉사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계산을 절대 내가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다면 회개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결국 구약 역사를 통해서 율법이 우리에게 뭘 알려주고 있어요? 사망만을 어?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죄에 대해는 남편 없는 과부와 같고 또 부모 없는 고아와 같다라는 사실을 탄식스럽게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는 율법이 살아서 행위를 강요하는 그런 남편이 아니라 그것에서 돌아서서 이제 삼위 하나님의 뜻을 품은 마음의 변화와 사랑으로 다가오는 새 남편을 만나야 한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일 절에 바울은 뭐라고 그랬냐면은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여러분, 남편 율법 안에 율법이 남편이라면 율법을 온전히 행해야 되는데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고 다른 자기의 생각과 다른 거로 마치 그렇게 율법을 운전, 율법을 어? 행한다면은 그건 뭐라 그래요? 음란이라는 거예요. 음란. 어? 음녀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온전한 행위가 아니면은 음녀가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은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않느니라 아니하느니라. 그런단 말이에요. 이제 남편이 죽으면은 이제 새로운 남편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이 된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 아무 남편이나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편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바울은 어, 어, 말씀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새로운 남편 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 거하여 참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참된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라. 여러분, 세상에는 현란한, 현란하고 육적인 바람둥이 사내들이 참 많습니다. 또 자기 자식을 죽이시까지, 죽이까지 거짓된 부모들도 참 많아요. 겉으로는 유복한 것처럼 보이는 자, 또 심지어는 자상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자들도 참 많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에서 높은 분별력으로 경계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참된 남편에 대해서, 참된 부모에 대해서 분명한 인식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최초 믿음의 조상인 이 아브라함의 선택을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우리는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육신적인 행위를 의지하는 자는 여전히 과부의 삶을 사는 것이요, 또 아무 생각 없이 자신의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바로 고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저런 것에서 벗어나서 아무리 세상에 화려하고 요동칠지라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항상 정말 진정한 남편, 어? 요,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온 것처럼 진정한 남편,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인은 다섯 남편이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난 남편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없다 그랬죠? 아, 남편이 없습니다. 어? 육신적인 남편은 나의 의류가 될 수가 없어요. 오직 진정한 생수를 허락해 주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어? 그 남편만 의지하고 또 참된 부모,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영접하신 이 참된 부모만을 생각하면서 그 말씀, 그 입에서 나오는 이 말씀만을 쫓아 여러분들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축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